아, 맛있지. 이 맛집에 됐습니다. 이제 다 끝났어. 마무리가 다 돼갔어. 아, 손놀림이 기가 막혀. 손놀림이 기가 막혀. 역시 맛집의 사장님은 달라요. 아이고, 딱 봐도 맛있게 생겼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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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가 막혀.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제가 들고 갈게요. 아우, 제가 들고 갈게요. 아이고, 맛있게 생겼네. 딱 봐도 제가 들고 갈게요. 아이고, 깨까지. 아이고, 맛있게 생겼어. 여기 봐봐, 쟁반 짜장에다가 이거 봐봐요. 이게 8,000원짜리 해물, 맞나 이게?
네, 8,000원.
8,000원은 이렇게 말이 돼야 이게? 이게 말이 되냐고. 여러분, 여기 빨리 와. 당장 와. 오늘 저녁은 짜장 짬뽕이요.
그리고 이걸 갖다 먹어.
일단 맛있어서 또 왔어. 먹을게요. 이걸 먹방을 해야 되는데 삼각대를 안 가져왔어. 일단 한 젓가락 먹고 또 찍을게요. 이어서.
아니,
아, 지금 먹다가 마저 찍는 중인데 양이 무지하게 푸짐해요. 이거는 진짜 말로 형용할 수가 없지.
아니 해야 할 거
안성맞춤 따끄맛이요. 내가 써놨잖아. 방탄보스 리오가 안성맞춤 따끄맛 따끄집 거집을 찾았어요. 이거 구독 좋아요 하고 와봐.
이거 하나 줘.
사장님이 잘해주실 거예요. <laughs> 내가 잘해주지 못하고 사장님이 잘해주실 거예요.
가죽 골라요.
맛있어요, 맛있어. 아, 이제 일단 먹어야겠어. 먹고 다시 할게요. 지금 거의 다 먹어가는데 배가 불러요. 이제 배가 너무 불러.
잘못된 거지 600이면.
뭐냐, 탕수육 15,000원.
응?
그 다음에 저 뭐죠, 쟁반 해물 쟁반 짜장 15,000원.
이게 600이야 이게.
일단 30,000원.
이천 지역이 18cm
응.
저거 8,000원.
지역이 이제 돌 붙이는 내장 기준이야.
38,000원. 38,000원. 끝.
짬뽕.
그러니까 짬뽕 38,000원. 10,000원의 행복 이런 거랄까? 뭐 그런 느낌적인 느낌? 거기다가 콜라를 먹어주는 센스. 그래도 40,000원이 안 돼야.
전라남도
4만 원.
40,000원이요? 딱 40,000원이요? 딱 10,000원의 행복 딱 그 자체. 아이고 좋아. 4명이 와도 충분히 배부르게 먹겠어. 아, 이거 맛있어요. 여기 자주 와야겠어. 이건 뭘 술 파는 거예요? 천진주는 뭐예요?
아, 지금 안 해요 그거.
그거는 안 나가서
만드는 거요?
네, 술인데요.
아니요. 다 중국술.
아, 중국술. 나 처음 봐가지고 공가.
이거도 공부가주하고 저기
아, 지금은 그러면 공부가지고
연태주 이거만 해요.
이도가
직업주하고 천진주가 안 나가.
뭐 나중에 가서 먹어야 돼. 술을 잘 못 먹어서. 콜라는 잘 먹어요. <laughs> 원래 콜라는 잘 먹어.
그래 먹은자.
다 배불러.
꺼졌어. 얼른 먹어. 꺼져.
아유, 잘 얼추 먹었어요. 이제 마무리 짓게요. 방탄보스 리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끝.
혼자.